삼월 모의고사 보니까 시간이 모자라요, 안 모자라요? 시간이 왜 모자라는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영어를 못하니까요. 맞습니다. 단어 숙어를 몰라요. 그리고 어떤 단어를 딱 모르게 되면 고민을 하는 시간이 쌓이게 되고 결국 시간이 모자라는 거예요. 여러분 이 단어 다 압니까? inquire, require, acquire, go, through, thorough, throughout. 헷갈린다. 단어는 정독이 아니라 다독이에요. 여러 번 여러 번 외우셔야 됩니다. 단어를 외우다 보면 아, 내가 단어를 늦게 외우는 사람이구나, 이런 것들을 알게 됩니다. 받아들이시고 인정하시면서 남들보다 더 많이 자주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. 웃긴 건 단어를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단어를 외우는데 조금밖에 안 걸립니다. 알겠죠? 그 다음 목적부터 여기 제목까지는요 다 대의파악 유형이에요. 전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가라는 거죠. 심경은 대의파악 유형도 아니고 그냥 보너스 문제입니다. 제발 맞춰주세요. 여러분 밑줄의 의미가 이번에 보니까 꽤 오답률이 높던데 여러분 밑줄의 의미는 절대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. 요지 찾기, 주장 찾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밑줄의 의미는 풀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도표 일치 안 내면 그 다음 문제 네 문제는 여러분 당연히 맞아야 되는 문제죠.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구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법, 어휘, 빈칸 네 문제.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까지 풀었다고 합시다. 어법, 어휘까지 풀었다고 합시다. 그럼 여러분들이 마의 구간이 나옵니다. 빈칸 네 문제가 나와요. 여러분 이번에 삼월 모의고사 빈칸 네 문제가 몇 점짜리인지 알아요? 삼 점짜리 하나, 이 점짜리, 이 점짜리, 삼 점짜리예요. 자, 그럼 모두 몇 점이에요, 여러분? 십 점이죠. 십 점이잖아요. 그쵸? 빈칸 문제 다 맞으면 십 점이었단 말이에요. 자, 여러분 여기 장문 독해부터 장문 독해 이게 다섯 문제죠. 다섯 문제가 다 몇 점짜리인 줄 알아요? 이 점짜리였어. 그게 몇 점이에요? 십 점이에요. 빈칸 네 문제도 십 점이고 장문 독해 다섯 문제도 십 점이라고 보면 당연히 어떤 걸 먼저 풀어야 되겠습니까? 보편적인 정답률을 봤을 땐 이쪽의 정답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. 여러분들이 앞에서부터 문제를 풀고 이 빈칸 네 문제에서 뭐 하겠어요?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요약 문제 정도 딱 와가지고 이제 한 줄 요약 문제구나. 한 줄 요약 문제를 딱 풀어야지. 그럼 선생님이 뭐라 그래요? 오 분 남았다. 그래서 호호호호호호호호 그러면 이제 뒤에 딱 넘어가면 지문이 막 으씨 말라 막 으아! 그러면 어어 막 삼, 삼, 사, 일, 이, 사, 사, 삼, 일, 이 이렇게 다 나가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 장문 독해를 못 푸는 건 바보짓이다. 빈칸 문제를 먼저 풀지 마시고 그다음 장문 독해를 먼저 풀어라라는 거예요. 배점이 똑같다라는 얘기예요. 이해했어요? 그리고 배점이 똑같지 않더라도 얘가 한 점, 일 점이 더 높아요. 보통 얘 이번엔 럭키하게 얘가 십 점이었지만 보통은 삼 점짜리가 세 문제란 말이에요. 그럼 얘가 지금 십일 점이 되고 얘가 십 점이 돼도 네가 빈칸 문제를 다 맞은 적이 없다. 그래서 이쪽을 먼저 푸는 게 낫다라는 얘기예요. 장문 독해 다섯 문제 다 맞은 적이 있잖아요. 이해했어요? 알았죠? 어법, 어, 어법은 거의 삼십 초 만에 풀어야 되는 거고 어휘에서 승부를 거시고 그 다음에 맨 뒤로 가서 장문 독해를 먼저 풀고 빈칸을 맨 마지막에 푸는 것을 권하는 바입니다. 알겠어요? 배점은 어차피 똑같다 또는 일 점 차이다 라는 얘기예요. 됐어요? 두 번째.